기존에 있는 무슨 뭐 과학고, 뭐 외국어고 이런 건 어떻게 돼야 되는 겁니까, 그러면?
예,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그 학제 개편은 어, 정말 장기적인 과제입니다. 어, 십 년 이상 걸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그러면 십 년 동안 지금의 입시 제도나 어, 그 고등학교 체제를 그대로 두자는 건 아닙니다.
예.
또 장기적인 과제와 함께 지금 단기적으로 문제가 있는 쪽도 해결을 해 나가야 됩니다.
예, 예.
투트랙으로 병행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. 지금 그래서도 이제 그 여러 가지로 고등학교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?
네, 네.
자사고나 특목고 같은 경우, 특히 이제 외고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저는 어 지금, 지금의 선발 제도를 바꿔서 어 선지원해서 추첨하는 제도로.
백 퍼센트 추첨?
예, 맞습니다. 저는 추첨하는 제도로 바꿔야 된다고 봅니다.
네, 네.
왜냐하면 어떤 그 후보들은 어, 학교를 없애자라고 주장도 합니다만 어, 그건, 그건 나름대로 또 다른 부작용들이 많습니다.
음흠. 예, 예. 예.
기존의 그런 학교를 갑자기 없애게 되는 게 무리한 측면이 있습니다.
음흠. 예.
따라서 저는 그 고등학교 입학하는 그 과정을 어, 바꿔서 추첨제로 하자는 겁니다.
음흠. 네.
그렇게 되면 자연히 그런 문제들은 해소가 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겁니다.